네, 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오늘은 VFX 합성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VFX 합성은 우리가 좋아하는 영화나 또 드라마, 또 넷플릭스나 왓챠 같은 OTT 서비스에 있는 수많은 영상에 거의 100% 이용이 되는 CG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VFX 합성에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그런 기능들, roto라던가 트래킹, 또 리무빙, 또 매트 페인팅 같은 기능들을 이용해서 포트폴리오를 완성한 김은총 수강생과 VFX 합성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은총 수강생과 인터뷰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VFX 실무 합성반 정규 과정 수료를 하고 멘토링반까지 금방 갓 졸업한 김은총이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저희 CG5 아카데미의 이제 VFX 합성 전문가 과정과 멘토링에서 포트폴리오를 완성을 하고 이제 막 만나게 되었습니다. 포트폴리오 만드느라고 고생 많으셨어요.
아, 네. <laughs> 그래서
<laughs> 포폴 만드느라고 너무 수고했을 텐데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요즘 포트폴리오 금방 완성해가지고 이력서 넣고 면접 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어제랑 오늘 면접 보고 왔습니다.
맞아요. 어제도 면접 받고 오늘도 면접을 지금 봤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좀 궁금한 게 합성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세요.
음,
합성을 좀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되셨을까요?
제가 어릴 때부터 판타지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걸 좋아했었는데 어느 날 영화관에서 마블 영화를 보는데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저 작업에 참여를 하면 어떤 기분일까 이런 생각이 들게 돼서 무작정 CG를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내가 좋아하는 거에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혹시 대학교에서도 전공을 한 거예요?
네. 네. 저는 대학 졸업은 하지 않았는데요. 고등학교 때 영상 디자인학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아, 고등학교 때 하고 이제 대학에 진학을 했다가 진학은 이제 다른 건 안 한 거죠.
네. 네, 다른 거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공자는 아니고 고등학교 때 잠시 해본 거고요.
네. 네.
네, 그 뒤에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하고 싶어서 좀 이제 저희 학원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취미나 이런 건 뭐 있어요?
저 취미는 역시 영화랑 드라마 보는 걸 좋아합니다.
맞아요. 이게 우연의 일치일지 모르겠는데 많이 보는 분들이 또 되게 관심이 많고 또 보는 눈도 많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아, 많이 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포트폴리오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잘 만들어진 포트폴리오입니다. 총 5가지 클립으로 나눠서 진행이 됐는데 각각 어떻게 준비가 되었고 또 어떤 거를 보여주고자 했는지도 한번 얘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음.
이제 우리가 1번 클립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아, 네.
네, 1번 클립에 대해서 좀 준비한 과정 같은 거 쭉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컷을 제일 첫 번째로 골랐던 컷인데요. 일단은 열정에 가득해서 로토를 일단 어려운 걸 시작을 해봐야겠다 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오고 머리카락도 휘날리고 몸도 많이 움직이는 컷으로 찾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컷을 아트그리드라고 학원에서 제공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는 이제 아트그리드에 이제 라이센스를 구매해서 <laughs> 네, 거기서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화질 좋은 컷을 구할 수 있어서 그렇게 일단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작업이 혹시 4K로 작업, 그 영상 4K짜리인가요?
네, 4K짜리로 제공을 받긴 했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그 작업할 때 네, 너무 무거워서 네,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무거워서 그냥 FHD로 작업을, 네, 맞아요. 그렇게 보통 하시더라고요. 그게 제가 자세히 못 봤는데 이게 카메라 트래킹도 좀 있나요? 무빙이?
네, 카메라 트래킹도 뒤에 배경 바꾸면서 트래킹도 같이 입혔습니다.
아, 그게 필요한 부분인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클립은 이제 roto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조금 이제 역동적인 장면의 footage를 구했다라는 것 같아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두 번째는 제가 와이어를 지우는 컷을 했는데 제가 그 중에서도 중요하게 여긴 게 몸에 겹쳐져 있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맞아요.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컷을 골랐습니다.
물론 이따가 또 한번 물어보겠지만 그게 몸에 이렇게 좀 와이어가 겹쳐져 있으면 뭘로 뭐 지워야 된다고 하던데 뭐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뭘로 지워야 되는 게 좀 어려운가 봐요. 네, 그래서 그거를 더, 그러니까 어려운 걸 보여줘야 포트폴리오의 퀄리티가 좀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이제 footage를 구했다고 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세 번째도 한번 들어볼게요.
네, 제가 세 번째는 크로마키 컷이었는데요.
맞아요.
이것도 드라마나 영화에 많이 쓰이는 기술이기 때문에 일단 그 컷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솔직히 크로마는 이 합성 모르시는 분들도 아실걸요, 그죠? 그러니까 파란색 여러분이 아시는 그 초록색 배경에 싹 없어지면서 막 뒤에 뭐 이렇게 막 뭐 배경도 들어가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그죠. 아, 맞아요.
우리 막 많이 보셨잖아요. TV에서 요새 많이 나와서, 그죠?
네.
그런 거 뭐 기생충에도 많이 쓰인 것 같고 백두산 뭐 이런 데도 영화나 뭐 드라마에도 많이 쓰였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여준 게 세 번째, 네, 클립입니다. 네 번째도 얘기해 주시겠어요?
제가 네 번째 컷은 배경 컴프랑 창문 질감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컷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뭐 이것도 아트그리드?
네, 아트그리드에서 화질 좋은 거.
다시 온 걸로.
네.
이렇게 구하게 됐고, 이거는 이제 뭐 배경을 바꾸는 거랑 이제 창물의 뭐 재질, 질감을 좀 표현해 보고 싶어서 고른 컷이라고 합니다.
네. 네.
마지막 이제 다섯 번째 클립에 대해서도 얘기해 주세요.
네, 다섯 번째 클립은 제가 사람이랑 자동차 지나가는 걸 지우고 싶었거든요. 다른 여기 졸업생분들 하신 거 보니까 그게 너무 멋있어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아트그리드에서 컷을 구하게 되었고요. 다 지우는 리무빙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막 사람 지우고 막 차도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걸 지우는 건 아니잖아요. 다 움직이고 있었잖아요.
네. 네.
저는 솔직히 이게 제일 어려워 보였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뒤쪽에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은총 수강생이 총 5가지 우리 클립에 대해서 어제 어디서 구하게 됐고 뭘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footage를 구했는지를 말을 이제 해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보여주고 싶은 포인트라던가 또 어려웠던 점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저 복합적인 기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첫 번째로 무작정 로토를 따보자 생각을 해서 진행을 했는데, 제가 처음에는 그냥 포트폴리오 만드는 거에 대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 그 컷이 8초짜리였거든요.
네. 춤추는 컷. 네.
네, 춤추는 컷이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다 로토를 따다가 선생님께서 한 컷에 4초면 충분하다 하셔서 잘라서 거의 디테일을 올리는 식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그 roto 딸 때도 거의 이렇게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이동하면서 따나요?
네, 거의 한 프레임씩 보면서 땁니다.
한 프레임씩. 그러면은 저게 몇 프레임짜리죠, 원래? 한 1초에?
1초에 24프레임짜리를 했습니다.
그럼 4초면은 거의 한 96프레임이 되는 거네요.
네, 거의 100프레임을 했습니다.
그죠? 거의 100프레임 되는 거를 1, 2, 2 roto라는 걸 썼다고 합니다. roto가 뭔가요? <laughs>
로토는요, 이렇게 쉽게 말하자면 제가 원하고자 하는 영상이 있잖아요. 거기서 제가 따오고 싶은 부분만 이렇게 따는 거예요. 따와서 다른 부분에 합성하거나 내가 원하는 대로 편집할 수 있게 그렇게 해오는 툴입니다.
내가 원하는 부분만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다른 데 합성할 수 있다 그러면은 실무에서도 많이 쓰이는 기능인가요, 혹시?
네, 실무에서 신입분들이 가장 많이 한다고 로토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신입분들이 roto를 가장 많이 한다고 저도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roto 작업을 그렇게 했고, 또 그거에 대해서 어려웠던 여러 가지 합성 복합 컷이잖아요.
네.
또 거기서 어떤 걸 진행하게 된 거죠?
일단은 로토를 다 따니까 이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대로 두기가.
아, 네네네.
그래서 <laughs> 일단 배경을 바꿔보자 해서 배경도 구해서 넣고 트래킹하고 또 다리 위에서 춤추는 컷이란 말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다리에 있는 철근을 선생님께서 다 지워보는 게 어떻겠냐 하셔서 철근도 다 지워서 다 트래킹 입혀서 그렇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아, 진짜 자세히 안 봐서 제가 <laughs> 정확히 몰랐는데 네 가지 기능 정도가 쓰인 거네요. Roto, tracking, 또 리무빙, 매치 무브, 아니 매트 페인팅까지 쓰인 거네요. 그러면은
네.
이게 정말 자세히 안 보면은 그 정도 티가 안 났다는 거는 잘된 작품이라고 저도 생각이 되는데, 자연스러웠나 봐요.
아, 네. 자연스러웠나 봅니다.
네, 빨리 이거 마무리. <laughs> 네, 잘된 작품으로, 네, 잘된 포트폴리오입니다.
네.
근데 그 뒤에 배경 합성했잖아요.
네.
그 배경 합성한 거는 소스는 이게 그냥 어디 구한 거예요?
제가 구글에서 무료 이미지를 최대한 화질 좋은 걸로 열심히 찾아다녔습니다. 제가.
맞아요. 근데 이렇게 인터뷰 해봐도 보통 이런 무료 이미지나 이런 건 구글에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구글에 정말 많은 이미지 이런 거 유료 사이트도 있어요. 게티 이미지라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사실 포폴 만들 때도 구글이랑 검색해도 충분히 그저 좋은 이미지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좀 복합 컷이었고 여러 가지 기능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네, 이제 첫 번째 클립입니다. 네.
네. 두 번째 컷을 설명드리자면 와이어 몸에 겹치는 거 지웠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맞아요.
그게 제가 그 부위별로 겹쳐져 있는 걸 따로 나누고 그걸 또 프레임별로 또 구간별로 나눠서 한 장을 자연스럽게 만든 다음에 그걸 트래킹을 해서 작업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땠어요? 이번이 제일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한 컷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laughs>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약간의 트래킹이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확 튀어 보이니까요.
네.
약간 작은 부위다 보니 그래서 트래킹에 좀 신경을 많이 썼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인물에 딱 포커스가 돼 있는 컷이다 보니까 트래킹도 신경 썼고, 상대적으로 저희가 볼 때 어려워 보였지만 마지막에 또 한 실력이 어느 정도 쌓인 다음에 한 작업이라 그런지 작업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다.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와이어 지우는 것도 실무에서 굉장히 많이 쓰인다고 저도 그렇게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두 번째 이제 컷까지 잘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세 번째 컷은 이제 크로마 매트 페인팅이죠.
네.
네, 이것도 정말 많이 쓰이는데 네, 그것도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유튜브에서 자료를 구해서 사용을 했는데 일단은 이 크로마 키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어서 머리카락이나 반투명한 것을 디테일한 걸 표현을 잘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키 빼는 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는데 뒤에 배경 매트 페인팅 한 게 하늘 따로, 건물 따로, 나무 따로, 바닥 다 따로 해서 구해 합친 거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거를 색을 맞추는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color correction 하는 게 좀 어려웠다.
네.
네.
아무래도 좀 다 다른 상황에서 찍혀진 사진이다 보니까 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5D tracking을 진행했습니다.
2.5D tracking.
네.
그건 어디에 쓰였던 거예요?
2.5D tracking은 배경에 쓰였는데요.
네.
이게 그냥 기본 트래킹은 2차원적으로 트래킹이 되거든요.
그쵸. 2D만 트래킹 되겠죠.
네, 2D니까 2.5D를 하면 말 그대로 X, Y, Z축까지 다 트래킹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약간 좀 더 자연스럽다고 해야 되나? 카메라가 이렇게 Z축으로 도는 걸 표현하기가 좋다고 그렇게 느낍니다, 저는.
그러니까 선뜻 이렇게 들었을 때는 좀 이해가 저도 잘 안 가요. 왜냐면은 이게 뭐 설명을 잘못했다는 게 아니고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마야나 이런 거는 이제 Z축이 있죠. 그러니까 3D 화면상에서 뭔가 이제 트래킹을 하는 건 제가 좀 이해가 되는데, 그러니까 뭔가 지금 구한 footage도 어떻게 보면 그냥 2D 이미지인데 어떻게 그거를 3D, 그러니까 2.5D로 트래킹 할 수 있을까라는 좀 의문이 드는데, 또 그런 거는 기술이 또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2.5D tracking이라는 걸 써서 좀 더 어색하지 않게 트래킹이 됐다라고 얘기해 주신 거죠.
네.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배경이 또 이제 아웃 포커싱 돼서 조금 이렇게 뿌옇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뭐 그런 건 기능은 뭐 어떤 뭐 그런 노드를 쓴 거예요.
네. Defocus 노드라고 그 노드를 사용을 하면 제가 원하는 수치를 입력을 하면은 그 정도마다 다 다르게 뿌임 정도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다르게 뿌옇게 저 조절할 수 있는 거고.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 green screen, blue screen에서 우리가 흔히 키 뺀다라고 하는 그런 건 진짜 너무 많이 보셔가지고 제일 많이 이것도 많이 쓰이죠, 실무에서도.
네, 많이 쓰입니다. 네.
그래서 아마 기본에 충실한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에 충실한 또 포트폴리오가 이제 세 번째 클립에서 보여줬던 것 같고요. 네 번째, 다섯 번째도 좀 얘기해 볼까요?
제가 네 번째 컷은 다 같이 합성 포트폴리오반 들으시는 분이 창문 재질을 표현하시는 거 보고 너무 멋있어 보여서 저도 해보고 싶다 이 생각이 들어서 창문이 있고 카메라가 너무 단조롭지 않고
네. 네.
배경을 바꿀 수 있을 만한 컷으로 골라서 진행을 했었는데요.
네.
이게 처음에는 제가 만만하게 보고 시작을 했는데 오히려 천천히 움직이는 동영상이 트래킹하기가 훨씬 어렵더라고요.
아, 더 어려워요?
네, 조금만 튀어도 확 티가 나버리니까 그거를 고치느라 고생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재질 작업까지 한지는 몰랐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창문의 재질도 이제 어떻게, 그러니까 재질을 바꿔줬다는 건가요?
음,
아니면, 네, 원본 영상이랑 비교했을 때.
재질을 네, 뒤에 배경을 제가 바꿨잖아요.
네.
그렇게 하려면 원본에 있는 유리창도 다 뚫어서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네, 없어야 되기 때문에
아, 맞네. 유리창 없애야 되는구나. <laughs> 자꾸 지금 제가 3D 생각해가지고, 네, 렌더링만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laughs> 네, 아무튼 그렇게, 예.
음,
이해했어요.
네,
그러니까 멀리 있는 배경을 리무빙 해서 바꾸려면 어쩔 수 없이 거기 창문도 뚫어야 되거든, 지워야 되거든요.
네, 뚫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배경을 합성한 다음에 그쪽 부분만 다시 창문 재질을 그러니까 창문처럼 보이게 재질 작업했다는 거죠.
네, 네,
신기하네요. 그 누크에도 그런 기능이 있다는지 처음 알았어요. 네. 아무튼 그런 배경 합성하고 또 컬러도 맞춰주고 재질 작업까지 했다. 이게 네 번째에서 포인트로 보여줬던 부분이고요.
네.
네, 다섯 번째도 얘기해 볼까요?
네, 다섯 번째는 리무빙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뒤에 제가 원하는 특정 인물을 제외한 뒤에 자동차라거나 사람을 지우는 작업을 했었는데요. 이것도 그렇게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어려웠던 거 하면은 머리카락이 이렇게 파마하신 여자분이 나오거든요.
네.
이렇게 반투명한 부분이 많다 보니까 그 뒤에 비치는 인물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게 로토를 잘못 따면.
네네, 맞아요.
그래서 딱 쉐입을 잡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 쉐입을 정해서 로토를 따가지고 울렁이지 않게 표현을 했습니다.
네. 정말 사람, 이게 가만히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이게 움직이는 차와 사람을 지우는 게 저는 그렇게 쉬워 보이지는 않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도 이제 또 수강하면서 배운 어떤 기능들을 이용해서, 그죠, 이제 잘 해결을 한 것 같아요, 그죠?
아,
네, 그래서 지금까지 5가지 보여주셨던 클립이 하나의 포트폴리오로 구성이 돼서 지금 지원을 했고 또 여러분들 열심히 면접을 보고 있습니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제 이 포트폴리오 제작하는데 혹시 총 얼마나 걸렸어요? 저희 이제 수강의 시간 빼고.
수강 시간을 제외하면은 6, 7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6, 7개월. 그래서 제가 알기로 수강까지 하면 총 한 10개월에서 11개월 걸린 것 같네요. 그죠?
아, 총 합하면 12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12개월 정도. 뭐 중간에 잠깐 쉬었나? <laughs>
약간 제가 중간에 컷을 하나 유튜브에서 골랐다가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작업을 중단한 컷이 있었거든요.
네. 아, 이제 그거 빼고
네, 그것 때문에 약간 시간이 오래 지났던 것 같아요.
한 달 정도. 그럴 수 있죠. 원래 시행착오를 겪으니까.
네.
네, 그래서 한 1년 정도 준비를 해서 지금 어쨌든 취업까지 면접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너무 고생했고요. 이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또 잘 만들어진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래서 또 이런 VFX 합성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도전을 저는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우리 은총 수강생도 뭐 대학교 전공자나 뭐 이거를 전문 따로 공부한 사람이 아니라 충분히 관심이 있어서 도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이제 뭐 안 물어볼 수 없겠죠. 또 이제 저희 CG5의 뭐 수업이나 멘토링에 대해서 <laughs> 간단히 평가를 해주신다면?
네.
<laughs>
일단은 수업이 실무 작업 위주로 진행이 되거든요. 일단은 그거에서 그러면 일단은 딱 크로마키를 배운다 그러면 그 툴만 쓰는 게 아니라 다른 roto 작업을 같이 추가해서 한다든지 복합적인 기술을 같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요. 일단 정규 수업은 그렇게 진행이 되었고 항상 궁금한 거 여쭤보면 너무 답을 선생님께서 잘해주셔가지고 툴적인 부분에서는 문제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멘토링 반은 멘토링 반 설명드리면 되겠죠?
네.
네.
네네네.
멘토링 반은 약간 처음 하다 보니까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될지 전혀 감이 안 잡혔었거든요.
<laughs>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그 방향성을 선생님께서 잡아주시고 제가 여러 가지 컷을 골라오면 선생님께서 이 컷은 포트폴리오에 약간 쓰기엔 적합하지 않은 컷이다, 적합한 컷이다 이렇게 골라주시면 제가 그 중에 작업을 해옵니다.
네.
그러면 그 작업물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주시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됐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이제 얼핏 들은 게 이게 수업만 다 들었다고 스스로 포트폴리오를 완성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왜냐면은 지금 말했던 것처럼 내가 어떤 포트폴리오를 만들 footage를 구하는 것부터 사실 막히잖아요.
네네.
사실 그런 것부터 좀 피드백을 받으면서 하나씩 진행이 돼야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완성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포트폴리오 자체가. 물론 은총 선생이 열심히 하고 또 재능도 있기 때문에 완성이 되는 거니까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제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누크를 배우고 싶다는 그 열정만으로 학원을 찾아서 온 거거든요. 근데 정말 실무 작업 위주로 수업을 진행해서 지루하지 않게 정말 더 재밌게 수업을 진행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멘토링은 같이 하는 수강생들을 보면서 자극도 받고 함께 힘내면서 하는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저도 이제 이 방송을 이제 빌려서 한마디 하자면 정말 이제 저희 합성의 재진쌤이라고 있습니다. <laughs> 재진쌤, 제가 볼 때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을 떠나서 정말 학생들을 하나하나 정말 이렇게 좀 정말 사랑하는 분인 것 같아서 제가 알기로 막 그냥 막 언제 답변을 물어봐도 막 좀 답변해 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카톡으로 항상 대답을 잘 해주세요.
예. 예, 전 재진쌤의 그 열정과 그런 거 너무 좋은데 가끔 너무 열심히 하셔서 건강이 좀 걱정됩니다.
네.
예.
아, 네.
예, 쉬엄쉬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농담이고요. 일단 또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는 이제 저희 선생님과 또 열심히 또 했던 또 수강생이 있어서 좋은 결과 있지 않았나 싶고요. 앞으로 이제 취업하시면 더 좋은 실무자 됐으면 좋겠고 오늘 인터뷰도 이렇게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저희 인터뷰는 이렇게 합성 관련된 포트폴리오 인터뷰는 이걸로 마쳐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laughs>